네, 이번 시간은 뉴스엔 파워 인터뷰 코너입니다. 국민의힘이 정진석 비대위원장과 주호영 원내대표 투톱 체제가 됐습니다. 무엇보다 빠르게 당을 안정화시키는 게 급선무일 텐데요. 오늘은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과 관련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오랜만입니다.
어, 우린 모두 친윤이어야 한다. 어, 어디서 많이 좀 들어본 <laughs> 문장 같지 않습니까?
아, 예.
네. 최근에 그 당의 상황이 이제 비상 상황이 이제 계속되면서 친윤, 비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이달 초에 의원님께서 직접 에스엔에스에 이제 올렸던 그 내용인데, 어, 새 정부가 출범한 지 이제 사 개월이 좀 지났습니다. 집권 여당의 혼란한 상황은 이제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당 의원의 이제 한 분으로서 안타깝게 이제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제 국민의힘이 의원총회를 열고 주호영 의원을 어, 새 원내대표로 이제 선출을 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과 주호영 원내대표 이제 투톱 체제가 된 상황인데, 어, 이제 앞으로 당 상황이 좀 안정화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상황이 이제 거의 다 안정 단계로 갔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투톱 이미 뽑았고, 어, 당대표, 원내대표 둘 다 있는 셈이 됐거든요.
네.
어, 제가 친윤이어야 한다고 한 발언은 사실 우리 대한민국 역사를 지켜보면 단 한 분의 대통령도 성공한 대통령이 없습니다. 끝나고 나서 뭐 본인이나 자녀들이 뭐 구속되거나 처벌을 받고 국민들도 칭송받는 대통령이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실패한 대통령만 나오면 결국은 우리 국민들의 부담이고 국민들의 불행으로 연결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만큼은 성공한 대통령을 우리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텐데, 어, 우리 당의 모든 의원들이 대통령을 지지하고 성원하고 그 비판을 하더라도 친윤이라는 범위 내에서 비판을 해야지 그 선을 넘어서 뭐 반윤 체제로 간다, 이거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고, 그래서는 대한민국이 불행해진다, 이렇게 제가 어, 봤기 때문에 친윤 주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에 그 원내대표 이제 선출 과정에서 양자 대결을 이제 벌였던 재선의 이용호 의원이 상당히 선전을 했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육십일 대 사십이, 열아홉 표 차이였는데 예상보다 참 많은 그 지지를 얻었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친윤 그룹에 대한 당내 의원들이 좀 그 견제구를 날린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예.
뭐, 예, 주호영 신임 원내대표를 친윤 그룹이라 보기는 어려울 것이고요. 그분도 스스로 본인은 뭐 어느 계파에 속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신 바가 있고, 저는 우리 당이 살아있다, 이걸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살아있다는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한 사람에 대해서 뭐 민주당처럼 반대도 못하고 왕창 이렇게 표를 몰아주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우리는 그래도, 어, 당이 좀 바뀌어야 되고 변화가 필요하고 어, 굉장히 신인이나 비슷하거든요.
네. 네.
이 이용호 의원이 그 재선이지만 우리 당에 입당한 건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참, 참신함 이런 걸 저 생각하면서 당이 바뀌는 모습으로 가야지 주호영 원내대표에게 경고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조심해서 신중하게 자만하지 말고 하라.
음.
이런 메시지가 그 마흔두 표에 담겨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 원내대표를 선출을 했는데 이 체제가 계속되느냐 아니면 뒤집어지느냐 이 판단은 이준석 전 대표의 가처분 신청 결과이지 않겠습니까? 네, 만약 법원이 이번에도 인용 결정을 내린다면 정진석 비대위원장과의 주호영 원내대표 투톱 체제에도 제동이 걸리게 되는 건데 이제 의원님께서는 법원의 판단은 어떻게 될 것 같고 또 이후에 당 상황은 또 어떻게 될까요?
예, 뭐 아마 일 차 우리 저 가처분 처분이 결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끝나고 나서 어, 한국 헌법학계 원로이고 원톱이라고 할 수 있는 허영 교수님이 기고를 했었습니다.
네.
법원이 해야 될 거는 적법하냐 불법이냐 요걸 판단해야 되는 게 법원의 임무이다. 근데 그 선을 넘어서 정치 판단을 했다. 즉 우리 비대위원들, 최고위원들 사퇴한 일, 일련의 상황이라는 것은 정치적으로 굉장히 큰 결정입니다. 매우 중대한 결, 정치적 결단을 내렸는데 불구하고 그게 잘못됐다고 법원이 얘기한 거거든요.
네.
거기에 대해서 허영 교수가 이거는 법원이 선을 넘었다고 얘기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의 가처분 신청을 우리 당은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전부 원, 원점으로 다시 돌린 다음에 어, 법원의 가처분 신청에서 우리 당이 당헌 개정을 한 절차, 이건 합법적이고 민주적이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절차에 따라서 당헌 개정을 했고, 바뀐 당헌에 따라서 새로운 비대위를 출범했기 때문에 이 차 가처분 결정에서는 뭐 인용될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이 대부분의 율사들의 판단입니다.
네.
네.
아, 그렇게 보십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국민의힘 윤리위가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추가 징계 절차 이제 개시를 했습니다. 아, 사실상 이제 이준석 전 대표 제명 수순으로 가는 거 아니냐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는 그 제명을 거론했던 정진석 비대위원장과 유상범 의원 사이에 또 문자가 또 오고 가는 그런 어, 또 논란이 일기도 했었는데, 의원님께서는 이 전 대표의 추가 징계 에, 어떤 입장이시고 혹시나 이게 젊은 지지층이 이탈하는 게 아니냐 이런 그 우려는 없으신지요?
이 전 대표는 이제 표현의 자유, 이걸 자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헌법을 공부한 학자이기도 합니다.
네. 음.
근데 표현의 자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어떠한 자유권이라 하더라도 그 한계가 있는 것이거든요. 즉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데 그 책임을 없다고 주장하면 이건 자유가 아니고 방종으로 흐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어떤 발언을 하는데 그냥 평당원이라 하더라도 자유가 아니라 책임이 있는 범위 내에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대통령을 뭐 개고기에 비유하고 그다음에 신군부 독재자에 비교하고 우리 당을 뭐 불태워버려야 될 정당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정도를 넘었고, 평당원이 아니라 전 당대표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야 되는 선을 넘어서 어, 이제 표현의 자유라고는 자유의 한계를 이미 넘어선 게 아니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징계도 그 선을 넘어섰기 때문에 어, 더 강한 징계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본인이 초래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제 양두구육에서 개고기 부분을 이제 좀 확대 해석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역시 그 개고기가 또 문제가 되는군요.
아, 그렇죠. 그 양두구육의 그 얘기를 처음 했던 거를 뒤에 이게 문제가 되니까 본인도 아차 싶었던 것이죠. 뒤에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퇴, 그 퇴각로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지만 처음에 했던 말은 그대로 공개가 다 있고 동영상으로도 다 떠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뭐 뒤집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정치권 이슈를 이제 짚어보겠습니다. 어제부터 국회 대정부 질문이 이제 그 이어지고 있는데 영빈관 신축 추진 계획이 결국 이제 그 윤 대통령의 전면 철회로 취소가 됐습니다. 그, 그렇지만 이제 야당의 공세가 계속 이어지고 또 대정부 질문에서도 여러 가지 또 이제 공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야당은 신, 영빈관 신축 추진에 김건희 여사가 있었다, 김건희 여사 지시가 있었던 게 아니냐 강하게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빈관 신축 철회 그리고 민주당의 공세 뭐 쭉 지켜보셨죠? 예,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저는 최근에 우리 정치 상황이 매우 안타깝죠. 완전히 정치적으로 양극화가 돼서 이게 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공론의 장 이런 게 만들어지지 않고 특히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기승전 김건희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전혀 영빈관을 김건희 여사가 지시했다고 하는 근거를 하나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지만 우리 영빈관은 미국의 블레어하우스라든지 중국의 조대에 비하면 형편없이 작고 낡은 상황이고 지난번 정권에서도 탁현민 비서관 같은 경우는 새로 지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것이거든요.
네.
그 뭐 그런 컨센서스를 만들어서 갔으면 되는데 그거를 일단 비판부터 하고 보는 이런 상황입니다. 뭐 팔백억 이런 이 정도 드는 돈이 사실 우리 경제 규모에 비하면 그렇게 큰 돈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 코로나 이후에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빨리 처리하신 거는 정말 잘한 결정이다. 그 내용이 옳고 잘못되어서 그렇다 이걸 떠나서 국민들의 여론이 이제 좋지 않고 시, 시기가 좋지 않으니까 빨리 처리하신 정치적인 결정은 잘했다. 그렇지만 영빈관은 지어야 된다. 우리 대통령 비행기 이번에 영국 가셨지 않습니까? 미국 가시는데 이 비행기가 무려 뭐 오천억 이렇게 드는 그 비행기입니다.
네.
근데 어, 지난번 정권에서 사지 않았습니까? 아, 저 임, 임차를 했지 않습니까?
네.
임차를 한 거를 그럼 돈이 그렇게 많이 드니 왜 임차하냐? 매번 그냥 비행기 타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 대통령 움직이시는 행사, 또 외국 국빈들이 왔을 때 하는 영빈관 이런 거는 정말 공론의 장에서 논의하고 결정하고 가야 되는 사항이지 아, 이거를 뭐 발목 잡기식으로 가는 것은 자가당착이죠. 탁현민 비서관 새로 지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딱 바뀌니까 또 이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은 정치적 공세에 불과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이 영빈관을 두고도 문제가 있었지만 사실 이재명 대표를 두고도 여야가 대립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처음에는 민생에만 집중하는 투트랙 전략을 펼쳤는데 이제 검찰과 경찰 수사가 이제 이 대표를 향해서 좀 강해지면서 강한 야당을 표방한 이 대표의 발언 수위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최근 행보 그리고 사법 리스크 어떻게 보십니까?
이재명 대표는 저는 저 인천 계양을에 출마할 때부터 시작해서 당대표 출마, 최근에 민생과 강한 야당의 투트랙까지 목표는 딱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본인 살리기, 본인 구하기죠. 이재명 일병 구하기라고 소위 얘기하는 소위 사법 리스크가 굉장히 큰데 이거에 불구하고 본인을 방탄하겠다는 목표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즉 당을 죽이고 대한민국을 흔드는 일을 본인의 방어를 위해서 하시고 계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저는 안타까운 게 전통의 민주당입니다. 대한민국 민주화에 기여한 김대중 노무현의 민주당이 어떻게 이렇게 이재명의 민주당으로 사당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의총이라는 데가 어떻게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한 로펌으로, 개인 로펌으로 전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최근에 민주당 내에 저하고 가까운 의원들 중에는 저하고 같은 생각, 즉 이 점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는 의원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네, 네. 의원님께서 현재 그 산자중기위 이제 소속이시죠. 그 한국전력공사가 출자한 회사들의 재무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 이런, 이런 자료를 이제 어제 그 내셨는데, 한전의 경우 올해 이제 삼십조 원의 적자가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사상 최악의 재정난을 겪고 있다. 이런 이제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자 회사들의 재무 악화는 한전의 상황을 더욱더 악화시킬 수 있다. 이제 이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상황의 그 정확한 실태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또 어떤 대책이 또 따라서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문재인 정권이 출범하기 전까지 한전은 매우 좋은 회사였습니다. 흑자를 계속 보고 있던 회사였는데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탈원전을 하면서 값싼 원전을 줄이고 값비싼 엘엔지를 많이 이제 켜다 보니까 이 뭐 적자로 완전히 전환을 했죠. 적자로 떨어졌으면 이 출자를 해서 하는 사업들도 매우 신중했어야 하는 것이고, 오늘도 제가 다른 보도자료를 냈습니다마는 이 적자 상황에서도 성과급은 또 굉장히 많은 돈을 나눠 가진, 즉 적자가 아닌 상황하고 별 차이 안 나는 성과급을 나눠 가진 것으로 제가 보도자료를 냈는데, 이런 것들이 전 도덕적 해이라고 보는 것이죠.
네.
어, 정권에서 갑자기 에너지 정책을 바꿨다고 거기를 따라가고 그래서 적자를 내고 뭐 부실하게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본인들의 성과금 또 다 찾아간다. 이게 공직자로서 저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네.
사실 뭐 대내외 경제 여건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네, 집권 초 이제 정부 여당이 풀어야 할 민생 과제는 산적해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정기국회와 이십일 대 후반기 국회에서 이제 의정 활동, 또 이제 의원님께서는 또 어떤 부분에 주력할 계획이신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겠습니다.
예, 저는 뭐 기업 정책, 산업 정책, 중기 정책을 하고 있는 산중위 소속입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기업이 살아야 우리 경제가 살 수 있다. 지금 코로나 이후에 제일 어려운 부분은 기업 활동, 그게 일자리를 만들게 되는데 기업 활동을 규제하고 못하게 하는 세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게 일 번이 귀족 노조, 이 번이 과도한 세금, 삼 번이 과도한 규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에 저는 천착을 해서 기업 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고 그게 일자리로 연결돼서 국민들의 행복이 연결될 수 있는 여기 이 고리, 이걸 푸는데 제 힘을 다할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뭐 더 하실 말씀은 뭐 없으십니까?
뭐 할 얘기는 많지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한 일 분 정도 드릴까요? 네.
예, 뭐 지금 나라가 매우 어렵습니다. 저는 우리 정치가 자꾸 이렇게 정치적인 쟁점으로 민생을 겉으로 내세우면서 정치로 가는 이런 투트랙 전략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오로지 민생으로 가고 오로지 민생으로 가서 어떻게 해야 우리 일자리, 청년들 일자리와 집 문제, 부동산 문제 이걸 해결할 수 있는지에 여야가 힘을 모아야지 공연한 정치적 공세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뭐 저희 당으로서는 뭐 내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게 이제 내분작 정리되고 나면 민주당과 우리 당의 중진 또는 초선들이 모여서 양당이 함께 할 수 있는 민생 정책을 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양당이 또 같이 공부하는 모임들도 있더라고요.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엔 파워 인터뷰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오늘은 국민의힘 당 지도부의 과제 그리고 정기국회 주요 이슈를 어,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과 관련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